너무 빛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두 개씩 달라 그랬는데 세 개나 주네.
아.
리액션 해달라고 하시고.
저 잠깐 전화 한 통만 받고 와도 될까요?
이거 뭐 마이크까지 차?
아, 좋네.
뭐,
아, 좋네. 고마워.
어? 아니야. 마이크까지 안
영원한 건 절대 없어. 결국엔 넌 변했지. 이유도 없어, 진심이 없어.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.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. 어차피 난 혼자였지.
너가 와서 조금 응원을.
뭘 응원을 해, 근데?
팀원들이 수주 씨 너무 무서워하니까 좀.
누나를 무서워한다고요? 야, 저한테 무섭게 안 했어요. 예.
나 안 무서운 사람인데?
예. 아무튼 뭐.
얼씨구 저씨구 자도 놀아난다. 현실로 내가 돌아간다.
좀 누나를 너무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너희를 응원해줄 친구를 하나 데리고 왔거든. 들어와 주세요. 들어와 주세요. 들어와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지디다! 지디다!
어서 오세요.
맙소사. I love it, love it, love it.